네, 안녕하세요. 네, 다들 오랜만이네요. 저도 방금 일어나가지고 눈하고 머리가 이 모양이긴 한데, 다들 일단 수능 보시는 분들 고생 많으셨고 저도 고생 많이 했고요. 매번 수능 치고 성적이 아쉬워가지고 더 하다 보니 지금까지 오게 됐는데, 올해는 이제 이 성적을 그냥 받아들이고 수능판을 떠나려고 해요. 이제 저는 이제 수능에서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한 것 같거든요. 이제 미련, 성적에 대한 미련은 있는데 그래도 이제 과정에 대한 후회, 미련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모든 걸 쏟아부었고 실력의 한계도 느꼈고 여기서 제가 뭘 더 해도 뭐 태화만 있을 것 같고 진화가 없을 것 같은 생각에 이제 수능판을 떠나고 이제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 생각입니다, 여러분. 다시 이제 뭐 제가 육수하면서 느낀 거랑 나중에 또 가채점 영상이랑 이제 뭐 수능 성적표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제가. 네. 나중에 다시 봐요. 감사합니다.